얘 뽑으면은 얘 있는 사람은 실크를 버리겠다. 얘 있는 사람은. 봐봐요. 추가 공격도 하고 내 속도도 올리고 침묵의 회복 불가가 있어. 50을 말레라고요? 야, 이거 얼마 뽑기로 한 거야? 미쳤네. 야, 얘가 사기네. 아군 행동 게이지 25% 올려줘. 와, 그냥 사기인데? 얘도 사기인데, 로즈도? 와. 야, 기사였어? 존나 사기네. 세 턴간 면역에 한 턴간 무적. 야, 이거 나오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애들 싹 버리겠다, 진짜. 기사들. 와, 진짜 존나 사기인데? 아니, 이거 있으면 다른 기사 누가 써? 와, 대박. 받는 피해랑 20% 감소. 와, 존나 씹사기요. 거기 50% 도발. 보통 도발 애들이 30에서 35%거든요? 평타 도발? 25%에 35%? 이 정도거든요? 평타 도발하는 애들이. 와, 50%야. <laughs> 야, 이거 나오면 기사들 다 때려치겠다. 실주자 되겠어, 이거 구하면. 존나 사기네, 이거. 아니, 이게 존나 사기야. 내 다른 애들 이거 봤잖아요. 치명타 피해랑 20% 감소잖아요. 거기에, 이거 뭐지, 이거? 이거랑 같이 쓰면 노답이야. 36% 줄는다고, 치명타 피해를. 내가 100짜리 입으면 74가 들어와, 데미지가. 와, 나 존나 사기인데, 저 캐릭터? 야, 월광 뽑으면 웬만하면 애들 막 다 버려버리겠다, 막, 이 기존에 키우는 것들. 아니, 너무 너무 사극이야. 이게. 기존 캐릭터 버려야겠는데? 내가 진짜 솔직한 말로? 얘는 좀 양날의 검인데? 이건 잘 모르겠다. 얘 좀 사이코인데? <laughs> 양날의 검인데? 체력이 낮아질수록 데미지 더 세죠. 얘는 좋긴 한데 쓰긴 어렵겠다. 그러니까 좀 뭐랄까, 좀 쓰기 어려운 캐릭터? 좋은 캐릭터는 맞아요. 근데 쓰긴 어려울 것 같아.
회복 마법, 아군 대상과 자신의 생명력을 비율을. 야, 대박이다. 아군이랑 회복력. 그러니까 내가 얘를 회복력 지정하면 둘이 쌈 싸먹어가지고 치료한다는 거네. 아닌가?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, 저거는? 아니야, 맞아. 증가시켜서 추가로 회복시킨다. 증가시켜서. 이거 불사구나. 좀비 같은 건데, 좀비. 불사, 절대 안 죽는다고, 한 턴 동안. 야, 대박이겠다. 이거 딸피에다 써주면, 이 새끼 세 턴간 무적이잖아. 야, 실크 같은 애들한테, 실크 딸피 됐는데 얘가 이거 써주면은, 실크가 딸피 됐는데 이거 써주면은 대박이겠는데? 어머면 실크가 불사로 세 턴이나 살아가지고 때린다는 소리잖아. 딜러들이. 와, 미쳤네, 이것도. 어? 보면은 미친 캐릭터 많네. 야, 이거 대박이다, 얘도. 아군 보형이 좋네. 어우, 너무, <laughs> 대박이다. 이런 거는 거의 100% 걸려요. 확률이 아예 안 써져 있는 것들은 거의 100% 걸려요. 이거 대박이네, 이것도. 와, 대박. 턴 시작 시 공격력이 달려있어. 그러니까 속도 오지게 올린 다음에 턴 시작에서 한 대 치고 들어간다는 소리잖아. 그 타겟이 안 걸린다는 소리잖아, 이거. 야, 대박이다, 진짜. 캐릭 보면 존나 사기 존나 많네, 진짜. 속도의 데미지가 비례하니까 이 속도만 올리면 되잖아. 속도만 올리면. 봐봐. 피해량이 속도에 비례해요. <laughs> 아, 진짜. 야, 이런 캐릭터도 노답인데? 범위 딜로 때려잡으라는 소리잖아. 그러니까 범위 딜러를 안 쓰면 얘를 못 잡는 소리잖아요. 타겟이 안 잡히니까. 내가 범위 딜러를 안 키우면은 이 사람이랑 PVP를 만나잖아. 속도 지면 그냥 게임 끝나는 거야. 턴 끝날 때마다 이게 은신 계속 쓰는데. 난 범위 딜러를 안 키웠어, 만약에. 그래서 뭐 딜러가 뭐 범위 딜러가 하나도 없어. 그럼 내한테 맞고 끝난다는 소리잖아, 이 한 마리한테. 야, 약화가 안 걸리니까. 범위 딜, 아니, 클릭은 안 되니까.
와, 이건 뭐, 존나 사기네, 막. 범위 딜러 없는 사람한테 저거 두고 가면, 뭐, 바로 그냥 써렌이네. 속도 치면, 첫 턴에. 와, 대박인데? 도발 있나? 와. 야, 진짜 존나 사기다. 아니, 이거 보면은, 좀 쓰기 어려운데 괜찮네 했는데, 여기 도발 달려있어, 또. 와, 대박이야. 대장 버지스 얘도. 기절에 공중에, 이게 사기야. 내가 쳐맞으면 올려줘. 50% 나네, 이거. 와. 얘 또 뭐지? 야, 대박이다, 이것도. 와. 와, 대박. 존나 사기인데? 와, 존나 사기, 얘도. 얘도. 그러니까, 얘는 근데 무조건 치명 딜러랑 같이 써야겠네. 얘는. 얘 쓰려면 치명 딜러랑 무조건 같이 써야겠네. 치명 딜러랑. 속도 존나 빨라지는 거잖아요. 근데, 여기 위에 엄청난 사기들에 비해서는 그렇게까지는 사기인 것 같진 않긴 한데, 얘 혼자서 좀 잘 놀겠다, 얘도. 무투가 캔. 야, 방어력 감소 대박이다, 이것도. 와, 대박이다. <laughs> 아니, 치명타 공격을 받을 경우 100% 반사요. 와, 존나 사기인데, 얘? 이거? 아니, CC 걸고 패란 소리잖아, 이거 보면은. 나를 때리려면 디버프를 걸고 때려라. 안 그러면 넌 나한테 무조건 맞는다. 이거잖아요. 이거에 반격 그거 뭐냐. 그 반격 달린 거 있잖아, 이거. 그거나, 예, 공각도 있고. 반격하면서 공각 깎잖아, 이거. 연타 공격은 두 대 뗀다는 소린데? 적을 연타 공격하여는 두 대거든, 두 대. 존나 사기네. 얘 흡혈이나, 그 아예 반격 세팅 껴가지고, 놀라 때릴 수 있겠는데? 아, 막 이런 거 쓰면 막 기존 캐릭터 진짜 버린다니까? 밸런스가 안 맞아, 너무 사기야.
와, 이거 뭐야, 이거? 얘 죽으면 뭐 70% 확률, 뭐 체력의 70%로 부활함? 두 번 죽여야 되나, 얘? 와, 대박이야. 행동 게이지 10% 낮춰, 두 명을. 와, 얘도 존나 사기인데? 아니, 뭐 여기는 뭐 사기가 너무 많은데? 뭐야, 이거? 이건 좀 쓰기 어렵다. 뭐 쿨 타임 9턴이야? 이거? 뭐 게임 시작하면 뭐 9턴 시작하네? 이거 뭐 있다고, 이거. <laughs> 얘 뭐지? 아, 이거 때문에 그렇네. 피격 시 70% 확률로 자신의 스킬 쿨 타임 감소되네. 아, 미친. 이거 계속 써먹을 수 있겠는데? 마신강림? 야, 이것도 존나 사기다. 얘도. 도발 달려있어, 평타에. <laughs> 아, 진짜 사기다. 아니, 보고, 세번째 스킬 어떻게 쓰지 했는데, 패시브가 너무 사기야. 기본것도 너무 사기고. 와, 대박이네. 이거 좀 전략적으로 써야겠다, 얘는. 야, 대박이다, 이거. 이거 완전 대박인데요? 빛의 루엘? 얘도. 아니, 스킬 다 찍으면, 네 턴마다 한 명씩 살리는 건데? 이거 봐봐. 회복마법으로 사망하고는 부활하고 생명력을 전부 회복시킨다. 한 턴간 무적 발생. 야, 얘만 어떻게 버티면 한 명씩 계속 살아남는 거네, 이거. 얘만 어떻게 버티면. 야, 이거 뭐 게임 왜 이러냐, 이거. 밸런스 너무 안 맞는데, 이거? 야, 나중에 다 월광밖에 없는 거 아니야? 내가 볼 때? 이거, 아니, 월광 캐릭터 너무 좋잖아. 야, 나중에 가면 사람들이 다 월광밖에 안 쓰겠어. 월광 4덱으로.
진짜 거짓말 안 치고. 와, 얘 그거 달려있네? 데스티나 거? 이거? 평타 데스티나 평타 이거. 와, 미쳤다. 삼성만 안 나오면 되는 것 같은데, 월광은? 50% 확률을 한 턴간 침묵시킵니다. 와. 야, 이거 딜러한테 쓰면 쩔겠는데? 폭딜러한테 쓰면 이거? 평타 폭딜러들. 이건 그렇게 막 엄청 좋은 것 같지 않은데. 아니다, 모순적이네, 이거 50%로 침묵. 근데 이거 엄청 좋은 거 아닌데, 이게 좀 사기네. 두 개요? 와, 두 개면 엄청 좋은 거 아니에요? 대상은 생명의 30% 이하일 때 피해량이 300% 증가합니다. 자신의 방어에 비해 피해량이 증가합니다. 야, 얘는 존나 안 뒤지겠는데? 아, 근데 얘는 뭐 그렇게 막 썩 뭐라 해야지? 그냥 그런 것 같아. 순수한 그냥 전사 느낌? 혼자 잘 노는 전사? 그런 느낌 나서 쟤는 좀. 아, 대박이다. 이 치명타 올리면. 야, 이거 체력 게이들 덱 그건데? 카운터인데? 대상의 최대 체력에 비례 데미지 지정하는데. 이게 체력 게이들 되게 있을 거 아니야. 체력 덱들, 돼지 덱들 분명히 있을 거야, 나중에 가면. 아, 좋은 거 보소. 렉 걸리시는 건가, 갬블이님? 이건 뭐야? 와, 얘도 사기다. 얘도. 존나 좋은 것 같아, 얘도. 무조건 한번 피하네.
마르틴은 저를 공격합니다. 대상의 방어력을 관통하고 이런 생명력에 비례 피해량이 증가합니다. 적 전체가 치명 상태로 강화 효과를 한 개 제거하고. <gasps> 이거 존나 좋네. 아, 뭐야, 모기. 강화 효과 제거하니까. 표적은 뭐야? 월광은 삼성만 안 뜨면 되네, 그냥. 월광은 삼성만 안 뜨면 될 것 같아요. 삼성만 안 뜨면. 내가 뚝 둘러봤는데 삼성은 여기 안 보이네, 아예. 월광은 삼성만 안 뜨면 좋은 것 같아요. 거의 뭐 쓰레기가 없어요. 진짜. 그 정도 수준. 삼성만 안 뜨면 어휴.